친구들 안녕하세요. 성경을 읽다 보면 어려운 부분들이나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이 나오죠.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어떤 뜻인지, 무슨 의미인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면 좋겠습니다. 성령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볼 때에 말씀이 우리 가운데 깨달아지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이것이 무슨 의미이고 무슨 뜻인지 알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명철을 주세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나 부모님이나 목사님께 이 성경 체크해 놓고 있다가 나중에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물어보면 목사님께서 친절하게 다 설명해 주실 거예요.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어, 저에게도 어, 뭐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밑에 있는 메일 주소에다가 어, 메일로 보내주시면 목사님 친절하게 어, 답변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 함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김상근목사의 어묵삶기 유튜브에서 채널 검색에서 김상근 목사의 어묵 삶기를 해주세요. 함께 매주마다 영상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함께 큐티하며 기도드릴 거예요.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잠깐 유튜브 영상을 이어보기에 앞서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시끄러운 곳은 꼭 피해주세요. 두 번째, 방해받지 않는 곳이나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부모님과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부모님이 아니면 선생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할 순서는요. 첫 번째, 성경을 여러 번 읽어요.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을 자세히 관찰한 다음에 세 번째, 해설을 듣고 생각한 후에 기도할 거예요. 함께 할 준비가 됐나요? 오늘 함께 묵상하고 기도할 성경 본문은 바로바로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세 번 정도 읽어볼 건데요. 처음 읽어볼 때는 소리를 내서 천천히 읽고요. 또 그 이후에는 눈으로 읽고 한 번 더 읽어볼 거예요. 같이 한번 함께 한 목소리로 목소리를 내서 천천히 읽어볼까요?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성경 말씀을 소리내서 읽었죠. 두 번 정도 더 읽어볼 건데요. 두 번째, 세 번째 혹은 그 이상 읽을 때는 눈으로 천천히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읽을 테니까요. 이번에는 여러분 눈으로 함께 따라와 주세요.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한 번 더 천천히 눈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부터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고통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예, 읽어보았나요? 어, 오늘 어려운 단어들이 조금 등장하는데요. 십삼 절에 주의 사자는 어흥 하는 라이언 사자가 아니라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천사를 의미합니다. 그런가 하면 어, 지경이라는 말이 나오지요. 지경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십육 절에 나오는 이 지경이라는 단어는요, 정해진 크기 안에 땅을 말하는 겁니다. 땅 지자의 크기, 어, 보일 경자, 보이는 땅이라는 뜻이에요. 그런가 하면 어, 또 십육 절에 노하여라는 말이 나오는데 노하다라는 말은 화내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애곡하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애곡하다라는 단어는 소리내어 슬프게 우는 것을 애곡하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함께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큰일이 났죠. 본문에서는 헤롯이 어, 박사들에게 속은 것을 알고 헤롯이 박사들에게 얘기를 들은 이후 그때부터 베들레헴 경내에 있는 주변에 있는 모든 두 살 밑으로 된 아기들을 다 없애버리라는 어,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아기 예수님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너무너무너무 모두 다 죽임, 몰살을 당할 위기에, 모두 다 죽을 위기에 놓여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천사가, 천사를 보내셔서 그의 아버지 어머니 요셉과 마리아에게 나타나셔서 애굽으로 피신하라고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아기 예수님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세밀하고 구체적인 계획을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요셉과 마리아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예수님이 숨어 있을 곳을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 어, 가르쳐 주신 이유가 뭘까요? 같은 색끼리 연결해서 완성된 문장을 써볼까요? 자, 네모 박스 안에, 네모 박스 안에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를 색깔별로 다시 재배치를 해볼 거예요. 어떻게 될까요? 자, 해볼까요? 빨간색, 초록색, 어, 갈색, 민트색, 핑크색이 나오는데 이걸 순서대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칸은 초록색입니다. 뭐가 오면 될까요? 그렇죠. 헤롯 왕이. 두 번째는 민트색이에요. 뭘까요? 예수님을. 그 다음은 주황색이죠. 뭐예요? 찾아. 그 다음 갈색 뭐예요? 죽이려고. 그 다음은 뭐예요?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읽어보면 뭘까요? 헤롯 왕이 예수님을 찾아 죽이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요셉과 마리아에게 천사를 보내서 예수님께서 머물러 있으라고, 어, 하신 곳, 이것을 가르쳐 주신 이유는요, 헤롯 왕이 예수님을 찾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하나님은 위기에 빠진 아기 예수님을 지켜주셨습니다. 이렇게 지켜주신 이유는 뭘까요? 옆에 보기가 두 개가 나오는데요. 자, 한번 이 두 개의 단어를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하트, 하트 뭐예요? 보호하시는. 자, 그 다음 개이름 이제 음표, 음표 뭐예요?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보호.
보호하시는 누구라고요? 하나님. 하나님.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자, 정답이 다 채워졌습니다. 자, 이제 말씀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세요. 아기 예수님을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신데, 보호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고 있는지, 하나님 나를 어떻게 보호해 주셨는지 구체적으로 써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해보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서 오늘 하루도 무사할 수 있었어요 라고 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이고, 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뭐 하나님께서 몇 살 때 보호해 주셔서 아팠는데 낫게 해주셨어요, 이런 말들을 넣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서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렵고 갑자기 추워진 날씨 때문에 감기에 걸릴 것 같았는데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건강하게 살 수 있었어요, 이런 말들을 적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옆에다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감사의 말을 적어보아요. 하나님, 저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쁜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세요. 자, 말씀 외우기 지금 몇 주 동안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오늘은 빈 박스를 넣었어요. 빈칸 안에 여러분들이 한번 말씀을 어, 넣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동안 몇 번 살폈던 말씀이니까 한번 넣어볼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무엇이라 하라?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뭐에서? 죄에서 뭐 한다고요? 구원할 자라 하심이라 하니라. 아멘. 그래서 오늘 하나님 예수님을 지키시고 보호하신 주님께서 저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기도를 드릴 거예요. 오늘의 말씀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죽을 위기에 놓인 아기 예수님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천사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에게 보내셔서 애굽으로 내려가 머물러 있으라고 명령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호하시는 세밀한 계획 가운데 예수님을 지켜주십니다. 오늘의 암송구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오늘의 핵심 키워드는요, 십삼 절에 나오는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거기 있으라. 주의 사자, 천사를 말합니다. 자, 현몽하다라는 말이 꿈에 나타났단 말이에요. 마리아와 요셉에게 나타나신 주의 천사, 하나님의 사자가 어, 애굽으로 내려가서 거기 있으라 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이것은 철저하게 즉흥적으로 갑자기 우발적으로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구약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신 바 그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루려 하심이라 십오 절에 나오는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헤롯 왕이 베들레헴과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두 살 아래 그 모든 아이들을 다 죽여 없애버리게 되는데, 이때도 피해 바람이 불고 모두 다 죽을 때도 예수님은 애굽에 머물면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도하면 기도할까요?
같아요. 이렇게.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마음을 모아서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기 예수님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려고 이미 피할 길을 예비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 땅 가운데 도사리는 모든 생명의 위협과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믿고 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주의 은혜 안에서 항상 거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은 여기까지 김상근목사의 어묵삶기 여기까지였고요. 어묵 삶기는 어린이도 묵상하며 삶 가운데 기도해요의 줄임말이에요. 유튜브 채널에서 김상근목사의 어묵 삶기를 검색하시면 되고요. 구독 설정 및 좋아요, 그리고 어, 선한 댓글은 필수인 거 아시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친구들 어, 갑자기 추워진 날씨 때문에 감기 걸리기 쉬운데 감기 걸리지 않고 튼튼하게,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우리의 영혼도 튼튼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이 쑥쑥 자라가게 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러면 안녕.